어제 했던 거부터 하자. 와, 씨, 어제 하다가 갑자기 점검해가지고 개 뜬금없이 씨, 뭔가 싶었네. 어제 했던 거부터 쭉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그 보상이 새벽에 점검하고 보상이 뭐야? 이거야? 투표 상점에 있는 이거야? 그럼 나쁘지 않은데? 야, 이게 어디야? 씨, 완전 성장권 5개, 어? 플레이 포인트에 이게 어디야? 맛있는데 이거? 무자본 찌꺼니한테는 최고의 맛이지 않을까? 녹색아 이벤트부터 차근차근 하자. 어제 요거 타리스마까지 했지. 오케이. 플레이 포인트도 이것도. 초보분들은 이런 거 그 뜨는 거 한 번씩 다 보세요. 여기에 다 설명 적혀 있으니까 이거 다 보면서 하세요. 일단 다 받고. 이 플레이 포인트는 여기 오른쪽 밑에 여기 요 마우스 따라 보세요. 여기 밑에 요건데 여기를 하면은 플레이 포인트 상점 열려요. 요렇게 생긴 것들이 그냥 나중에 가는 던전의 입장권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입장권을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최대 100점까지 쌓이고 그거였고, 그 다음 요거 재질 변경. 재질 변경은 본인의 재질에 맞춰서 아이템을 착용을 해야 패시브를 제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스킬창 열면 왼쪽 위에 저는 이제 스트라이커에 뭐 경갑 mastery 써있죠. 여러분도 뭐 무슨 직업에 무슨 mastery가 써있을 거예요. 본인에 맞는 mastery를 껴야지만 여기에 있는 이 옵션을, 오른쪽에 있는 이 옵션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대로 안 끼고 있으면은 그냥 기초 방어구 mastery만 받게 돼요. 그래서 제대로 mastery 효과를 제대로 받질 못해요. 그래서 참고하고, 예를 들어 지금 저는 이제 경갑 캐릭인데 제 공짜로 받은 게 이제 뭐 가죽도 있고 판금도 있고 천도 있고 판금 내게 하나도 없네. 하여튼 넣고 요거를 경갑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경갑으로 바뀝니다. 그 mastery 효과 제대로 받는 거야. 이렇게 바꾸면 또 주니까 여기 아마 5개인가 4개 줄걸? 몇 개? 아, 10개나 주는구나. 다 바꾸죠. mastery는 방어구 쪽에만 있습니다. 방어구 쪽에만. 여기만 있으니까 여기만 바꾸면 되고, 액세서리나 보복기는 재질이 따로 없으니까 거기는 안 건드셔도 돼요. 이렇게 일단 됐고, 그리고 마지막 요거 장비 옵션 성장. 요 상자랑 성장권 주는데 요거 상자 일단 하나 까죠. 이게 지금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이벤트로 준 거는 공명하는 에너지 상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공명 장비예요. 공명 장비. 성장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성장과 완전 성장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일반 성장으로만 됩니다. 대신에 경험치를 100% 먹을 수 있고, 요 장비는 그냥 재료가 적게 들어가지만 경험치를 많이 주려고 나온 그냥 이벤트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먹게 되는 이런 에픽들은 동일한 에픽을 먹지 않으면 일반 성장이 아니라 경험치를 많이 먹이기 위해서는 완전 성장을 먹여야 돼요. 그러려면 성장을 눌러보면 돈이 많이 나가요. 그래서 일반 성장이 있고 완전 성장이 있는데, 일반 성장은 경험치를 좀 적게 먹는 대신에, 그러니까 장비의 경험치를 좀 적게 먹이는 대신에 좀 더 재료가 적게 들어가고, 완전 성장은 경험치를 100% 먹이는 대신에 재료와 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건 뭐 다른 거는 몰라도 되니까. 일단 그냥 먹일까 이거? 원래는 저기 뭐 세레방이나 키리 앞에서 이런 거 눌러가지고 성장으로 해서 돈 내고 하는 건데, 근데 요거는 이제 이벤트로 준 거라서 이건 돈이 안 나가요. 이렇게 하면 여기 봐봐, 일반 성장밖에 안 되거든. 이렇게 해서 먹이면 옵션 레벨이 오른다. 그래서 보면은 아까 30, 30, 30, 30이었는데 35로 쫙 올라갔죠. 그거 올라간 거야. 그럼 요게 옵션 레벨 올라감에 따라서 이 아이템 자체의 명성이 올라가요. 각각의 명성이 다 달려있어요. 보면은 위쪽에 모험가 명성, 인챈트 명성이 있죠. 저 명성이 올라가는데, 이게 명성이 이렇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 총 명성이 올라가는데, 이 모험가 총 명성에 따라서 내가 어떤 던전을 갈 수 있는지가 정해지는 거야. 더 높은 높을수록 더 높은 던전을 갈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거 확인은 ESC 누르고 장비 가이드 요거 누르시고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일반 던전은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여기 가로친 게 내 명성이고 여기 앞에 있는 게 입장 명성이야. 그럼 나는 지금 마스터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다음 난이도 킹은 못 가죠. 29,000 필요하니까 29,000까지 올려서 가라는 얘기야. 그 얘기고, 여기 일반 던전이고 여기 상급 던전. 상급 던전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입장권 들어가는 던전인데, 여기도 익스까지, 더스크는 익스까지 갈 수 있고, 여기는 노멀은 갈 수 있는데 익스는 못 가고, 이렇게 빨간색은 못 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상급 던전은 갈 수 있는 데가 있긴 있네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차례대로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그냥 알아만 두세요. 노블레스 코드는 내 계정에 있는 캐릭터 총 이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캐릭터 외에 3개의 캐릭터를 같이 가져가서 이제 여기 던전에 돌아서 그 각 캐릭터 4개에다가 아이템 하나씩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던전이라고 보면 되고, 뭐 물론 뭐 솔프로도 한 캐릭만 가져가도 뭐 상관없긴 한데, 이제 뭐 아이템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 개 많이 나오니까 이득 보려면은 여러 개 캐릭을 가져가서 이제 아이템 나눠주는 게 좋겠죠. 그런 던전이고, 여기는 그냥 다 그냥 상급 던전이에요. 여기는 뭐 더 특이한 거 없고, 명성에 맞는, 자기 명성에 맞는 아이템들이 옵션 레벨에 갖는 아이템들이 드랍이 되니까 내가 먹고 싶은 아이템이나 또는 내가 옵션 레벨이 좀 낮은데 지금 딱 들어가서 여기에 좀 높은 옵션 레벨을 아이템을 먹어서 성장으로 먹이려고 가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급 던전은 그런 류입니다. 일단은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데 한 번씩 찾아볼까? 갈 수 있는 데가 더스크가 좀 비싸네. 더스크가 좀 맛있겠네요. 내가 지금 30레벨, 옵션 레벨 30레벨 끼고 있잖아. 이벤트로 받은 게 지금 다 옵션 레벨 30이거든요. 32에 47 나오니까 이거 굉장히 맛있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뭐 운 좋게 뭐 1, 2, 3, 4 옵션이 40레벨 이상으로 나와버리면 이거 성장으로 먹이면 굉장히 맛있으니까, 그쵸? 일단은 갈 수 있다면 상급 던전으로 그냥 피로도를 다 빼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왜냐면 일반 던전은 같은 명성대 비슷한 던전이라도 옵션 레벨이 좀 더 낮게 나와요. 보면은 최소 레벨이 좀 낮게 나왔지, 23. 그쵸? 상급 던전은 대충 비슷한데 가게 되면 옵션 레벨 32부터 시작이고 더 높잖아, 47로. 그쵸? 그래서 상급 던전이 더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갈 수 있다면 상급 던전으로. 자, 가자. 사냥 좀 해보자. 아, 마일리지 아바타 좀 사야겠다. 나 마일리지 좀 얻었나? 어제 얻은 거 50 마일리지 있고. 이게 여기서부터 알아두셔야 될 게, 원래는 돈을 쓰면 돈을 쓴 만큼의 뭐 1%든 3%든 뭐 몇 프로든 이제 마일리지가 쌓이는데, 그거 말고 본인의 레벨에 맞는 적정 레벨에 돌게 되면은 마일리지가 1포인트씩 쌓여요. 그 쌓이는 게 최대 하루에 쌓일 수 있는 게 50포인트가 쌓이는데, 그러면 제가 어제 돌아가지고 이제 50포인트가 쌓인 거거든요. 이게 이제 공짜 마일리지라고 보면 되는데, 요 마일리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돈 안 쓰고 하실 분들은 아바타를 할 수가 있어요. 마일리지 샵에 들어가면 one day 아바타 패키지 요거 무제한은 아닌데 기간인데 그래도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 그치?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그래, 아바타만 껴도 공짜로 포인트 주는데, 봐봐, 스탯 주잖아. 공짜인데. 아, 맞네, 하루네. 이게 하루면 끝나는데 요 기간 연장은 아까 똑같이 마일리샵에서 요거 아바타 기간 연장권 7일짜리를 이 각 부위별로 하나씩 다 먹여야 돼. 예를 들어서 좀 5개, 8개 있는데 요 8개 사야 돼요. 그러니까 대충 40 마일리지 있어야지. 이따가 던전 한 5번 돌고 40 마일리지 마련한 다음에 요거 다 8개 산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다 연결하면 여기가 더 플러스 7일씩 늘어나요. 공짜로 8일 정도 쓸 수 있다. 8일 다 쓰고 나면 마일리지 또 모인 거 가지고 또 먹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고 싶으면은 잘 모르면 여기를 클릭해요. 클릭하면은 선택한 던전을 위치 안내합니다. 뜹니다. 화살표. 뭐 따라가시면 돼요. 화살표. 그리고 여기 화살표 떠있죠? 화살표. 화살표 떠있는 거 화살표 여기. 화살표 있는 데만 쭉 따라서 가면 돼. 노블레스 코드 더스크 파티 생성 해서 우리는 지금 익스 갈 거니까 익스하고 파티 제목 그냥 아무렇게나 하고, 그래도 익스 입장권이 있어야 되니까. 아, 입장권 하나 있네 우리. 아, 3장이나 있네. 갔다 오자. 네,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는 더스크는 여러분들 참고할 게 그냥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여기 맵이 이렇게 막 어지럽게 돼 있잖아. 와, 씨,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일자로 간다 보면 돼. 일자로 가긴 가는데 여기 약간 다른 게 있어. 그림을 보면은 요 악마 모양이 있는데 악마 모양이 요렇게 귀가 좀 짧은 애가 있고 귀가 좀 긴 애가 있어. 요 귀가 긴 애 쪽만 두 개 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은 여기 있으니까 요렇게 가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보스방 갈 거예요. 나머지 안 갈 겁니다. 오케이, 참고하세요. 어우, 데미지 잘 나오는데? 역시 12강인가? 이런 던전 근데 그 더스크는 당연히 솔프라는 던전이긴 한데 이 더스크 던전 말고도 이제 상급 던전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런 던전들 웬만하면 초보라면 그냥 혼자 돌아보세요. 혼자. 혼자 돌아봐야 아, 내가 이게 어떤 캐릭이구나, 이 스킬이 어떻구나를 알 수 있으니까 무조건 혼자 돌아보는 거 추천.
나는 여기서
승부를 내자고.
그렇게 어렵지도 않으니까.
이제 내 차례인가?
근데 이게 여기 이 그 더스크 던전의 단점이 뭐냐면 데미지가 안 나오면 보스가 좀 짠날 거예요. 보스가 이제 뭐 에너지 회복 뭐 20 해가지고 막 몇 번 더 잡아야 되거든? 네, 괜찮다. 그냥 이렇게 써버리자. 보스 잡을 때 이거 피 다 빼야 돼. 안 그러면 회복한다. 회복하겠다, 제기랄. 어우, 씨, 딱 됐네. 다행. 오케이. 여기 아이템이 그냥 에픽에 뚝 떨어질 때 있고, 뚝 떨어졌는데 빛이 그냥 살짝 날 때 있고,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에픽이 이렇게 동그라미 바다에 깔리면서 떨어지는 에픽들이 있어요. 요런 거는 왜 이렇게 떨어지냐면 내 것보다, 내가 착용하고 있는 것보다 옵션 레벨이 높은 게 떨어졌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명성치가 더 높아서 내 거보다 좋은 게 떨어졌을 때 먹어보면은 인벤토리에서도 위에 화살표 떠있죠. 내 거보다 명성이 높다는 거야. 좋은 거 먹었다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지금 1609짜리 끼고 있는데 거기 이게 보면은 1777, 옵션 레벨 보면은 34, 34, 45, 좀 높은 거 먹었네. 36 이렇게 내 거보다 높은 거는 옵션 레벨을 고스란히 나한테 100% 먹일 수 있어. 그러면은 당연히 완전 성장하는 게 이득이겠지. 그러면은 요런 거는 아까 우리가 이벤트 받은 이 완전 성장권을 쓰든가, 요거 빨간색, 또는 세레아방이나 키리 앞에 그 키리라고 NPC 있는데 키리 쪽에 가서 성장을 하든가. 일단 세레방에서 해보죠. 세레방이 요거 책 있어요. 책을 누르면 성장이 있습니다. 요거 옵션 성장, 요걸 누르고 내가 성장할 내 장비를 끼고, 그쵸? 그리고 옵션을 먹일, 그러니까 성장 레벨을 먹일 얘를 끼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완전 성장을 누르고, 완전 성장 할 거니까 우리는 누르고 여기 재료, 필요한 재료를 선택하고, 또는 필요한 재료가 금고에 있으면 요 금고 재료 사용을 체크하시면 돼요. 저는 이거 제 계정 금고 재료랑 공유 안 할 거예요. 이거 무자본으로 키울 거라서 얘가 먹은 것만 쓸 거라서 저는 체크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 체크하세요. 요거 하고 여기에 맞게끔 재료가 다 있으면은 요 성장 버튼을 누르면 얘한테 있는 경험치 100%가 얘한테 먹어져요. 그래서 보면은 내 거가 30레벨인데 37, 37, 얘가 45짜리 있었죠? 45를 그대로 먹었지. 100% 먹으니까. 그리고 38 이렇게 올랐죠. 우리는 일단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먹이는 건데, 우리는 이벤트권 있으니까 이거 쓰자고. 돈 안 들어가니까. 요거 한 다음에 요거 하면은 요거는 체크할 필요 없어요. 요거는 그냥 완전 성장권을 그냥 클릭한 거기 때문에 완전 성장 그냥 자동으로 됩니다. 이건 공짜예요. 이렇게 하면은 요거 그냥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하면은 먹어져. 그럼 얘가 옵션 레벨 올랐지? 옵션 레벨 오르고 명성이 아까 1600 몇이었는데 1801. 그래서 내 총 명성이 올라간 거야. 24,419. 우리 몇 프로 했죠? 쉽지만 요런 장비, 아이 죽어라 또. 오우 쟤! 오케이. 좋았다. 얘도 내 거보다 높으니까 안정성장으로. 오케이. 됐죠? 그러면 24,900까지 올렸어. 너무 많이 올렸다. 씨. 아까 이벤트 아이템 받을 수 있죠? 요거 받아서 또 성장을 시켜보자고. 요거 받으면 받은 걸 먼저 써야 돼. 보시면은 여기 4개를 줘. 그래서 요 성장 장비, 아까 얘기했다시피 공명, 그 일반 성장으로 먹일 수 있는 이벤트 그 장비라고 얘기했죠? 그거 4개 주거든요. 근데 내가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이득 볼 수 있게 쓸 수 있겠어? 내가 지금 성장으로 먹인 아이템들은 좀 명성이 높아졌잖아. 1953. 그쵸? 방금 마법사도 먹여가지고 1800까지 올렸고, 그치? 이런 것들은 좀 높아졌으니까 이런 것들 말고 그것보다 낮은 애들 있잖아. 아직 못 먹여서 1600대에 유지하고 있는 애들, 걔네들 쪽을 선택해서 받아서 걔네들을 늘리면 되는 거야. 그래야 훨씬 더 이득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우리 지금 24,900으로 그 다음 던전 뚫어가지고 여기가 방금 갔던 더스크보다 좀 더 높은 게 나와. 37에서 52. 좀 더 높은 거 나오죠. 그래서 여기를 몇 번 가고 성장시키자. 여기를 몇 번 가서 여기서 아이템을 먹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 아이템 먹은 것들을 좀 먹이고 그 아이템 먹이지 못한 나머지 부위 쪽을 받아서 성장시키죠. 그래야 이득이니까. 그러면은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마우스 아래 책, 아, 요것도 나쁘지 않아.